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곳은 지속적으로 인구 증가 확대 중인 화성시입니다. 여러분들, 땅 투자라면 반드시 사야 할 땅은 바로 화성 토지입니다. 땅이 넓으면 다양한 자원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가 제공되고 인프라 구축 및 도시화에 유리한 조건을 제공하는데요. 도시 확장이 가능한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발전이 기대되는 지대입니다. 또한 화성시는 송산그린시티라는 신도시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분당의 3배 규모라고 합니다. 지금 분당의 규모도 엄청난데 3배의 규모라고 하니 실로 엄청난데요. 국내 가장 큰 신도시라고 합니다. 자족형 도시로 개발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미래가치가 매우 높습니다. 송산그린시티는 동측에는 국제테마파크, 서측으로는 택지지구와 남측 쪽에는 자동차 테마파크와 송산역 등 계획이 잡혀있다고 합니다. 주거, 상업지가 이쪽으로 많이 형성되며 인구 증가 확대에 긍정적인 전망이 보입니다. 또한 화성은 부자도시라는 타이틀이 붙게 되었는데요. 맥킨지가 선정한 2025년 세계 7대 부자도시의 화성이 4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 CNN에서는 화성은 잘 알려지지 않은 도시지만 현대, 기아자동차와 삼성전자, LG전자 공장도 들어서 있다며 동탄 신도시에 대한 대규모 부동산 투자도 부자도시로 진입하는 데 한몫할 것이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전 세계가 알아주고 있는 화성입니다. 앞으로도 투자의 값어치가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지금도 많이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투자는 개발이 안 되어 있을 때 해야 합니다. 초기에 투자를 해야 비용적으로도 부담감을 덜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투자자들보다 먼저 투자하면 많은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겠습니다. 초기에 참여함으로써 향후에 더 나은 위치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 투자하셔야 합니다. 앞으로가 더욱 기대되는 지역입니다. 저희 토지도 화성에 위치해 있는데요. 평당 80만원 초반대 회사 보유 매물로 분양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개발 가능성이 매우 높으므로 미래가치가 밝은데요. 저희 토지는 투자용이나 주말농장도 가능한 땅이라 매우 우수한 토지입니다. 가장 적절한 투자 시기는 바로 지금입니다. 또한 화성시는 각종 산업단지들이 이곳에 자리를 잡고 있어 일자리가 매우 많아 인구수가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꾸준히 발전 중인 지대 화성입니다. 저희 토지도 화성에 있으며 안정적인 투자를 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저희 쪽으로 연락주세요. 정말 호재 많은 땅입니다. 지금까지 호재 넘치는 경기도 화성 땅을 소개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나 화성 토지 매물과 부동산에 대해서 자세한 문의 및 상담은 영상 상단에 적혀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 외에도 평택 안성용인 및 수도권 지역 매물을 다양하게 보유하고 있으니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